광주공항 도착.
오케이. 나 오 킬로그램 남았어.
오 킬로미터?
응. 우리 위탁은 십오야.
한번 넣어볼게.
응. 응, 딱 돼, 딱 돼, 십오.
그래서 십오라고?
어.
십육인데?
괜찮아.
십육도 괜찮아?
나한테 좀 뺄래? 일 킬로그램 정도?
내 느낌 하는 거. 와, 삼 킬로그램 줄었어. 이게 삼 킬로그램야. 수화물. 잘 가. 저 디스나면 안 되니까. 뒤에서 만난 거야?
오, 제주도에서 사귄 친구인데. <laughs> 빨리 풀어. 아니, 오늘 조만간 억까돼 있네요?
아, 제주공항. 우리 렌트카 타야 돼, 렌트카. 맞지? 안녕. 여기 난 받치고 왔어. 저기 앞에.
갓길에서.
어. 아, 사람 많네. 찍어드리? 갑시다.
와, 도라르방.
무섭네요, 이렇게 다 같이 계시니까. 저 혼자 있고.
제주가 이겨요.
네?
오늘은 제주가 이겨요.
아, 네네. 그러, 그렇게 할게요.
전북은 져요.
아, 아니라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감사합니다. 이것도 선물.
아, 네,
감사합니다.
낯가린 표정이신 겁니다.
오늘 저 좋은 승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 좋은 승부.
꼭 살아남으세요. 미안하지만. 귤, 귤 맛 없어도 저희 그냥 성의 봐서.
아, 아닙니다. 귤 무조건 맛있어요.
아, 마이크요? 아.
시작! 전북현대모터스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고치! 홈과 원정
다 부상으로 가져왔습니다. 많이 왔네.
역상 같은 왜냐면 팀이, 팀이 좋아져야 역상.
씨씨에스비씨, 제이디씨, 제이디씨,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제주의 전사들에게 최강 태극을 이 뱃속을 뚫고 외쳐라.
전북 에프씨 할래, 전북 에프씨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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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북 에프씨 할래.
적은 거 아니겠지?
사람들, 사람들 나눠줘.
조카분이랑 오셨어요?
엄청 많네. 아니, 조카, 나 혼자 왔어.
아, 진짜요? 귤 너무 맛있겠다.
여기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전북을 사랑하는 마음 영원히 변하지 않아. 세계 파도 그리면서
여러분, 승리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선수들에게 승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k리그 이천이십사 제주유나이티드와 전북과의 경기는 우리 제주유나이티드가 일 대 영으로 승리 가져옵니다.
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존나 시끄럽네.